천천히. 천천히 와요, 천천히. 아, 삼촌 늦, 늦었다, 그래.
늦었다. 씨.
<laughs> 일로 와라. 자, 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준서 이제 옷 벗자. 아유, 반갑습니다.
오늘 뭐가 안 되는 날인가 보네.
에, 아니, 뭐, 그, 예, 잘 오셨어요.
아침부터 늦고.
이제 몸 풀어요. 예, 이제 곧 올 거야.
예.
빨리 몸 풀어, 몸 풀어.
네, 한, 바- 한 바퀴 다 돌았던 것 같은 사람들.
어, 어, 아니, 이제 거의 이제 한 5분 있으면 올 거예요.
예.
5분, 7분, 7분 정도 있으면 올 거예요. 몸 풀어요.
제가
준서야, 일로 와라. 오면은 이제 같이 한 바퀴 뛰는 거야. 핸드폰은 아빠한테 주고.
네.
자, 그냥 여기, 여기다. 네. 네. 스트레칭 해. 어, 온다, 준서야. 오, 자, 자, 자. 이제 핸드폰 끄고.